안녕하세요. 저희가 오늘 샤베트 액계에다가 이거를 만 샤베트 액계에다가 글리터 넣으려고요. 지금은 친구 집이에요. 친구가 그래서 샤베트까지 줬답니다. 잠깐만. 없나 일단. 이렇게 하고, 자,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만져줘. 어, 사람 들어오셨네요. 댓글 달아주세요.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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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정이? 나 지민이랑 있어. 어, 나 윤, 나 지민이 집, 지민이. 지민이. 지민이 인사해줘. 윤정이야. 윤정이.
안녕.
<laughs> 윤정이 집. 아, 윤정이 집이란다. 좋아요 눌러주세요. 어, 지민이. 옆에서 같이 샤베트 만졌는데 얘가 샤베트 줘줬다. 지금 만지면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잠깐만 들어줘. 아!
윤정아.
안녕. 가리겠다.
안녕. 하트. 윤정이 맨날 이래?
어. 메롱인데 하트가 아니야? 저희 조금 있다가 놀러 나가려고요. 아, 우리 좀 이따 놀러 갈까? 놀이터로?
네.
네.
샤베트가 머리카락에 들어갔어.
샤베트. 자, 이제 토핑 넣을 시간. 무슨 색 할까 우리?
아, 어떻게 해야 되나? 음, 난 기본적으로 노랑.
노랑? 야, 근데 이거 어떻게 여나?
윤정이만 지금 보내고 있어.
어, 지금 윤정이밖에 없어.
지금 이거 어떻게 근데 하는 거야? 이거 어떻게 보낼 수 있는 거야?
나도 몰라. 빈, 그냥 나 이거 어떻게 돌려?
내 걸로 한번 해볼까, 내가.
돌려줘.
노란색까지?
응.
응. 아, 나도 손이, 아, 아, 아. 어쩔 수 없네요. 빨간색으로 하지.
여러분, 빨간색 토핑 섞겠습니다. 저도 그럼 어쩔 수 없으니까 빨간색으로. 완전 이거 샤, 리얼 샤베트 아닙니까? 해보겠습니다.
윤정아, 내일 만지게 해줄게.
내일 지민이가 만지게 해준대. 야, 좋아요 눌러라고! 그, 그.
좋아요 눌러주세요.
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. 왜 안 나와, 좋아요? 좋아요, 좋아요.
좋아요.
지민이, 지민이.
우리 반 전학생 손지민을 소개합니다. 우와, 좋아요가 생겼어요!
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될 것 같아. 근데 이래도 아무 상관없잖아.
야, 근데 이거 왜 안 돌려줘?
아우, 잘 안 되다. 지금 우리가 손이 미끄러워서 그래.
아, 진짜?
응.
사람 두 명이네요. 안녕하세요.
여기 거치대.
응?
물 없다. 물 없다야, 물 없다야.
물었다. <laughs> 물었다. 어, 사람 두 명이었는데 한 명 나갔네요. 지민이 바지 인증? 지민이 바지 알겠어. 오늘 학교에 입고 온 거. 지민아 말 좀 해. 아, 다이아님 말 좀 해주세요. 다이아님, 저희 이제 놀이터 나갈까요?
네.
여섯 시 삼십 분인데. 저희, 자, 이제 애게 해보자.
내 놀이터
이제 놀이터 나가겠습니다.
겠습니다.
아, 끝이다.